저는 오늘 후관리 중에서 엔더라는 관리를 받았습니다. 지난번에 고주파 관리는 뜨거운 그 기기로 젤 같은 거를 발라서 따뜻하게 막 문지르는 그런 거였거든요. 엔더는 약간 흡입하는 그런 기기였어요. 근데 막 아프게 흡입하거나 그런 건 전혀 아니었고 그냥 이렇게 살짝 압이 들어가면서 뭔가 뭉친 부분을 이렇게 잡아주는 듯한 느낌? 그래서 그걸 골고루 막 분포하시면서 오일을 바르시고 이렇게 착착착착 잡아주는 그런 관리가 엔더더라고요. 제가 오늘 엔더를 딱 받았는데 근데 좀 신기한 게 엔더 받고 나서 제가 배가 진짜 많이 풀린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. 원래는 여기 아랫배가 좀 많이 뭉쳐있어서 거기를 좀 집중적으로 해주세요라고 했거든요. 근데 거기를 더 신경 써서 많이 해주셔서 그런지 뭔가 많이 풀렸고 그리고 라인이 더 많이 잘 들어간 것 같은 느낌? 그래서 다음 주에도 후관리 중에서 엔더를 받을 거고요. 그 다음에 카복시도 같이 받을 예정이라고 합니다. 카복시가 많이 아프다고 하는데 지금 긴장이 너무 많이 됩니다. 1분만 참으면 된다는데요. 그 1분이 거의 한 1시간처럼 느껴질 것 같다고 얘기를 하시는 분도 있고 괜찮아요 생각보다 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제가 맞아보고 후기를 알려드릴 거고요. 그리고 오늘 받았던 엔더는 압을 좀 이렇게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좀 세게 하면 지금 약간 저희 이 배 쪽이 수술한 지 얼마 안 돼서 얼얼한 느낌이 들거든요. 그래서 너무 세게 하면 자극이 좀 많이 오기 때문에 저는 좀 약하게 해달라 그래서 앞부분은 좀 약하게 했고 등 부분은 오히려 감각이 좀 둔해서 그런지 좀 더 세게 해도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등 부분은 좀 더 강한 압으로 엔더를 받았습니다. 저는 굉장히 만족스럽고 그리고 후관리를 끝까지 좀 케어를 잘 해주셔서 그런지 사후관리에 되게 신경을 많이 써주는 느낌이라 좋은 것 같아요. 다음 주 후관리 엔더랑 카복시 후기도 남겨보도록 할게요.